퓨징하면 되는데? 정했어. 지레남 이민우. 아, 또 소코 빼면 안 되지. 소코. 문신이 이번 시즌 컨텐츠냐? 솔직히 이전 시즌 컨텐츠도 몰라가지고 그거 보느라도 바빴어. 고기랑 소주를 먹으면서 오늘 번 카오스를 divine으로 바꾸고 취침을 하도록 합시다. 내일 또 파면 돼. 내일은 내일의 광산이 있잖아. 내일 일어나가지고 저거 반지 가격 한번 확인해보고 그래도 막 아직 비싸다? 그러면은 그냥 나가. 그러면은 계속 계속 파는 거야. 계속 파는 거야. 나올 때까지, 나올 때까지 파는 거야. 항상 여러분들 명심하세요. 폐지 게임은 돌면 돼요. 계속 나올 때까지. 그렇게 해서 안 된다? 그러면 폐지 게임 아니야. 뭐 디아포 샤코처럼 계속해도 안 나오는 그런 거는 폐지 게임 아니야. 계속 돌면 나와. 다 먹을 수 있어. Divine 쪼개 사람 없냐? 판다. 카오스 판다. 90카, 90카. 지금 하면은 91카 드립니다. 91카. 과연 먹었어. 아무도 없냐? 그래도 오늘 뭐 수확이 아주 없었던 건 아니에요. 간호사 한 장 먹었고. 뭐 첫날 간호사 정도면은 뭐 의사였으면 좋았겠지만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첫날 반. 그래. 첫날 반으로 합시다. 어떻게 92카를 모으는 거는 열심히 폐지를 주우면 모아집니다. 근데 솔직히 첫날 그렇게 막 만족스럽진 않아. 맵핑이 당장 뭐 떨어지는 게 없어서 맛이 없을 수 있는데 해놔야 돼요 어차피. 근데 확실히 그건 있지. 초반에 빨리 올라가서 베이스랑 이런 거 먹어서 팔 자신 없으면은 조금 쉬었다 가도 돼. 요새는 베이스로 장사 안 돼요? 다들 오늘 뭐 첫날에 소득 좀 있으세요? 득템하신 거 있습니까? 계몽 3렙 열기와 오한 1렙짜리 벌었다고? 기분 이상해. Divine 91카 주고 사니까 기분 졸라 이상해. 아유, 나 때는 이가 아니라 이렇게 거래를 해본 적이 없으니까. 소코는 fusing 졸라 싸지 않나? 돈으로 바꿀 수 있는 거 다 바꾼 다음에 최대한 divine으로 해놓는 게 좋긴 한데. 카드를 누구한테 바꿔야 되나? <laughs> 누구한테 바꿔야 되지? 아, 릴리아? 왜 얘가 해? 언제부터 바뀌었냐? 호전은 근데 아이템 레벨 낮잖아. 거기서 나오는 육링 당궁은 레벨 낮지 않아요? 에센스로 만드는구만. 1일차 핵불지를 좀 해봤는데 이게 빌드가 다 되는 것 같으면서도 몸이 약하니까 좀 불만족스러운 것도 있기도 하고 너무 잘 터져. 그리고 딜이 좀 한계에 다다르는 느낌이다 보니까. 근데 뭐 지금 POE가 다 너프되고 막 몹들이 세져가지고 이 정도면 잘 미는 거라고 하니까. <laughs> 설레이라 귓속말 보내야지. 아, 같은 새끼. 초대 바로 오는 거 봤어. <laughs> 멍멍해봐. 개처럼 짖어봐. 요, 개 잘 짖는구만. 해봐라, 1액절 받아가라. 저거 한 명이 다 먹었다고? 잘 모르는구나. 저거는 이제 귀찮아서 저렇게 하는 거고, 특별한 이벤트를 할 때, 아, 접는다, 템 뿌린다 하면은, 길드 창고 하나에 제가 한 칸에다 템을 꽉 채워놔요. 거기는 막 엑잘도 있고, 카오스도 있고, 뭐 육밍도 있고, 뭐 템들이 막 되게 많아요. 그럼 그걸 비공개로 설정하면 이제 사람들이 볼 수가 없어요. 그리고 방송에서 깐다 하나 둘 셋 하면은 딱 공개가 되면서 그때부터 가져가는 거예요. 백화점에 막 아지매들 맨키로 막 진짜 막 서로 머리끄댕이 막 붙잡으면서 서로 템 가져가고 지켜보고 있으면은 상당히 즐겁습니다. 쌀먹 논란이 없는, 제가 쌀먹 논란이 없는 이유죠. 항상 접기 전에 뿌립니다. 접는다, 템 뿌린다 하고 접기 때문에. 사실 저는 게임을 이렇게 본 적이 많이 없어서 피통 3000으로 빨맵을 돌아본 적이 거의 없어요. 거의 없는 게 아니라 아예 없다고 봐도 상관없어요. 못해도 한 4500. 죽은 거 숫자 한번 볼까? 오늘 하루 동안 54회 죽었어요. 제가 지금까지 POEM에서 죽은 캐릭터 숫자보다 더 많은 숫자입니다. 핵불지가 똥캐라서 많이 죽은 거라기보다는 몰라서 죽는 게 일단 첫 번째고, 스펙이 안 되는데 계속 꼬라박으니까 죽는 게 두 번째. 나도 이게 체감이 별로라고 얘기는 하는데 사실 이거 하나 들고 빨매까지 온다는 게 말이 안 되는 거긴 하거든요. 무기만 거적대기지 나머지도 거적대기긴 하다. 근데 원래 지뢰는 거적대기로도 빨맵 잘 왔어. 물론 이제 몇 년 전 얘기긴 하지만 원래 그러려고 지뢰하는 거잖아. 솔직히 말하면 예전 지뢰랑 다를 거 없는 거야. 그냥 어떤 걸 터뜨리냐가 다른 거지 옛날 지뢰랑 비슷해. 보스 지뢰 안 괜찮아. 안 괜찮아 보스. 패턴 너무 많이 봐요. 조금 ED한 느낌의 ED. 잡몹은 잘 잡는데 레어 몹이랑 매직 몹 잘 안 죽어. 저주 두 개 걸어야지 세다는 건 나보고 보스한테 붙으라는 거잖아. 내가 몸이 약한 거 그리고 뭐 상향된 거 이게 같이 겹치니까 솔직히 초보자들이 하기 너무 어려운 게임 같아. 만약에 내가 그냥 이번 시즌에 찌목한다고 소코에서 다행이지 하코한다고 했으면은 오늘만 줄초상 났을 것 같은데? 아니다. 근데 또 한 번 정도 뒤진 다음에 극도의 쫄보 모드 들어가서 안 뒤졌을 거야. 하코였으면 지뢰 안 했지. 니들 다 땅 파고 있냐? 밥 먹고 POE만 하는 사람들은 범접할 수 없는 그런 수준이에요. 기술자들. 간리그인지 저는 몰라요. 오늘 리그 컨텐츠도 한번 가볼까? 리그 컨텐츠? 술 먹는 김에 리그 컨텐츠나 한번 가보자. 이거 어떻게 하냐? 폐지 게임에서 재미는 보상에서 나옵니다. 문신을 어디다 새기는 거야? 힘이 빠지고 저게 대신 들어가는 거야? 괜찮은 거 있을 것 같은데? 한번 해봅시다. 이렇게 하고 그냥 싸우면 되는 거야? 졸라 복잡하다. 읽기가 싫어요. 글이 너무 많아요. 대충 배치해볼게요.
좀 해봤는데 그냥 히오스 그 자체임.
<laughs> 망한 컨텐츠네요, 이러면.
Prepare yourself!
진짜 약간 AOS 만들고 싶었나? 나중에 애들 다 키워놓으면은 그냥 곱하면서 전쟁할 수 있는 거야? 보상이 다 맛이 없네요. 후원자는 이 후원자들이 얘들을 후원한다는 거야? 날 후원한다는 거야? 승리하면은 저 후원자들의 호의를 얻는구나. 야, 애들 50레벨 딸인데 이렇게 안 죽어? 뭐가 공격하는 거야? 이거 시간 제한은 없는데? 아니, 뭔 새가 날아와서 backdoor를 해? 장비 이동속도 50% 증가, 대신에 받는 피해 100% 증가. backdoor용인가 보네? 이거 끼고 backdoor만 하는 거야? 어? 1핵짜리 83카에 산대. 언제적 사람이지? 이 게임에 뉴비가 있을 거라 생각해? 저거는 그냥 채팅창에서 다른 유저들을 낚으려고 저렇게 채팅 치는 거야. 80년대 오락실 게임 같은 소리 하고 있는데 80년대 오락실 이런 게임 없었어. 80년대 오락실 가본 척하고 있어. 이런 게임 없었어. 오토 배틀 같은 거 막 이런 게 옛날 게임이라고 생각하는데 비교적 약간 좀 최근에 나온 개념이야. 나 워3 캐슬파이트라는 게임이 있었어요. 그게 내가 제일 처음 하고 제일 재밌게 했던 오토 배틀. 솔타는 타워 디펜스고 그냥 유닛만 뽑으면은 알아서 가서 싸우는 거야. 그냥 뽑아서 이렇게 치고받고 싸우는 건데 그래도 나름 이제 데미지 타입이나 방어 타입이 있잖아, 워3에.
He should be getting magic damage.
그거에 맞춰서 이제 뽑는 거야. 유저는 일꾼만 딱 조종할 수 있어요. 진짜 워3는 최고의 게임기, 최고 게임기. 워3 하나 사면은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았어. 어? 아틸 아는구나. 휴먼 건물. 맞아. 폭탄 날리는 거. 외국 애들이 저 당시에 좀 신기한 게 만들어 놓은 그런 캐릭터들 쓰기보다는 오리지널 이미지나 이런 걸 많이 사용하려고 했어. 약간 문화적 차이인가? 얘들은 그냥 있는 걸 이용해서 다른 게임을 만드는 걸 좋아해.
Yeah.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뭐 사야 되냐. 그래서 귀요미 끄고 밥 먹는데 자면 자야 돼. 난 내일 아침에 다시 일어나서 건강하게 달릴 거야. 한 5시쯤 일어나서 달리면 되겠지? 아, 고기 냉장고 넣어놨다 내일 전자레인지 돌려도 되나? 근데 이 고기를 남겨본 적이 없어서 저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아, 건강하게 게임해야 돼. 나 뭔가 좀 그동안 내가 오랫동안 지켜온 걸 지금 깨는 느낌이라서 최근에 이렇게 오랫동안 방송을 한 적이 없었는데, 맞아. 그 뭐지, 생활 패턴 박살나는 느낌? 기분이 안 좋아요. 잡시다. 건강하게 내일 시즌 2일차를 맞이합시다. 아! 왜 안 써졌어?